예, 달빛 너머로 어, 또 그분을 또 직접 보게 되는 날이었습니다. 대한민국 발전에 작은 힘이나마 보태겠습니다. 예, 돌아보면 지난 오 년의 시간은 저에게 무척 견디기 힘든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 태사의 패배책임을 다시는 문재인 같은 대통령이 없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장동 핵폭탄 도조 여당의 플랜비는 이낙연. 좀 웨이브 좀 시작할게요. 예. 삼 년 묵은 체증 다 내려가요. 저녁. 예. 윤석열이 김종인을 한 방에 정리했어요. 삼 년 묵은 체증이 확 내려가요. 이재명 삼십 퍼센트대 박스권에 갇혀갖고 욕설 대장동 본인 리스크 때문입니다. 유창선 평론가. 아, 또 에, 이런 정치는 참으로 별로입니다. 집권 여당은 오 년 동안에는 대체 뭐라고. 이제 야당이 되니까 갑자기 이런 퍼포먼스를 하는데요. 어디 저기 뭐야 저기 어디 영화에 어 탁 식당에 갔어. 이러는데 근데 무슨 검찰에서 이렇게 누추한 곳에서 검찰이 무슨 돈 자랑하는 곳인가? 검찰 나쁜 놈들 잘 잡으면 되는 거야. 어? 어 동원이 뭐해? 검찰은 나쁜 놈들 많이 잡아내는 직업 아닙니까? 저는 지금 나쁜 놈들 잡기 위해서 아 됐고 아 참 너는 정말 무슨 독립운동 하듯이 하냐? 어 그러니까 어, 내가 지금 할 말이 있는데 말이야. 시간도 괜찮아. 저는 나쁜 놈들 잡는 검찰인 만큼 오늘도 열심히. 아 됐고 아니 알았어. 그러면은 너 엄마 너 너 너 장관할래? 어 장관해. 저는 나쁜 놈들. 아니 그러니까 장관해. 왜 법무장관하고 그 다음에 너 이번에 그 그 그 통과되면은 이 차기가 되니까 너도 준비를 하라고. 저는 나쁜 놈들. 알았어 그러면 수고해 이러고. 그래서 에이 뭐 뭐 또 저를 닮았다는 둥 막 그런 얘기 하지 마. 에이 민망해. 어 에이 뭐 뭐 닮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요. 어 에이 그런 말 쓰지 말라니까. 에이, 에이 뭘 닮고 뭐 그런 얘기를 하고 그래. 예. 그냥 요즘 와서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예, 뭐, 그, 뭐, 그, 그런 건 아니고요. 예, 그냥 어떻게 보면 조금 이렇게 그 흡사한 면이 없잖아 있다. 어, 그 정도지 뭐. 닮았다는 그런 건 아니에요. 예. 한잔 하시죠. 한동훈 법무부 장관님을 위하여!